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번 부솔구입니다. 요즘에 어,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ROTC 관련해 가지고 지금 지원율이 저조해서 다시 추가 모집을 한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도 ROTC 학군 사십일 기인데 어, 장교가 되는 방법은 이제 육사 출신, 아, 육사, 그 다음에 삼사, 그 다음에 학군, 학사, 간부사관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 그 중에 예, 어떻게 보면 전군에 가장 많은 장교, 초급 장교를 공급하는 제도가 알오티씨입니다. ROTC. 각 대학마다 있고 삼 학년, 사 학년 때 후보생 생활을 하고 어, 대학을 졸업한 후 삼월 달에 임관해가지고 자대로 배치됩니다. 예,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이제 그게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축이죠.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지원율이 급감하다 보니까 어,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현상이 예, 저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봅니다. 첫 번째가 돈입니다. 돈. 제가 지원했을 때도 어 이제 예비역들, 후보생 생활을 할 때 예비역들이 알티, 알티 이렇게 하면서 많이 놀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르바이트 장교를 줄여가지고 알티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놀렸거든요. 근데 그게 맞습니다. 제가 고려할 때도 그때 당시에 어 병사로 가면은 돈이 월, 월급이 아예 없었으니까 거의 뭐 병장이 그때 당시만 해도 한 삼만 원 정도만 받았기 때문에 거의 월급이 없다고 보면 되죠. 국방의 의무기 때문에. 하지만 장교로 가면은 월급이 나오죠. 칠 급 공무원과 비슷한 수준으로. 그래서 저는 어 이 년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시기, 시기에, 아니, 그 군대 국방 의무를 다하는 시기에 어, 국가로부터 돈을 받기 때문에 예, 상당한 메리트가 있었죠. 그래서 지원을 했었, 했었, 했었습니다. 예, 솔직히. 근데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되면은 예, 병사들의 월급이 이백만 원으로 어, 현 정부에서 준다고 했죠. 그렇게 돼버리면 어, 소위나 중위에 갔을 때 월급이 비슷해지면서 어, 그런 메리트가 사라지죠. 그러면은 뭐 후보생 생활을 하고 어, 대학교를 마치고 어, 갔을 때 병사와 월급이 같다면 뭐 어떤 미친놈이 <laughs> 지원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복무기간입니다. 복무기간. 저도 이, 어떻게 보면 우리 동기들도 다 이 년 사 개월 기본적으로 다 하고, 저는 이제 군장학생까지 같이 해가지고 오 년 사 개월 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 년 사 개월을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병사들은 이제 이 년 이십사, 이십사 개월을 했죠. 그리고 어, 조금 더 이제 복무기간 알오티씨를 하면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거는 해병대를 알오티씨로 장교로 지원을 하면 이 년을 합니다. 사 개월이 줍니다. 그래서 동기들 중에 대학원을 이제 합격하고 나서 해병대를 지원해 가지고 바로 삼월 달부터 전역과 동시에 그 어떻게 보면 군대에서 모은 돈으로 대학 그 대학원 등록금을 내면서 어, 대학원을 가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 복무기간도 보면은 어, 병사들이 일 년 육 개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복무기간이 어, 알오티씨를 건드린다기보다는 어, 장교들의 복무기간을 줄인기보다는 어, 지금 뭐 인구도 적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병력들의 숫자도 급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어, 그 병력들의 복무 기간을 어, 이 년으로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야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복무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어, 상병장층 그리고 일, 이병층, 어, 상병장은 어, 일 년 단위로 훈련을 봤을 때 그래도 한 번씩 다 경험을 한 인원들, 그리고 이제 일, 이병은 이제 처음 하는 인원들, 이런 인원들이 반반씩 있으면 뭐 작전이랄지 아니면 뭐 훈련이랄지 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엄청난 이제 어떤 도움이 되죠. 근데 지금 뭐 현재는 일 년 팔 개월이다 보니까 어, 전체가, 병력 전체가 어떻게 보면 아무도 그런 뭐 일 년 단위의 훈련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처음 하는 어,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아마 병력들의 작전이나 임무 수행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병력들의 어, 그런 복무 기간을 좀 늘려야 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 경력, 그 다음에 커, 커리어 측면에서 봤을 때 예, 옛날과 좀 다른 점이 많죠. 제가 전역했을 때 이천오 년도만 해도 어, 장교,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에 전역을 하는데 그 시기 비슷한 시기에 어, 대기업이나 어떤 기업들에서 장교 출신들을 우대하는 공고들이 좀 마-, 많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랜드라는 기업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떤 그 뽑는 군으로 봤을 때는 이제 영업 관리, 뭐 관리하는 그런 일들, 뭐 물류 관리랄지, 뭐 아니면 뭐 백, 백화점 관리랄지, 뭐 영업 관리랄지, 뭐 이런 데에서 장교 출신들을 좀 많이 뽑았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영업하는 방식이 옛날하고 다르게 어 뭐 어플이랄지 아니면은 간단한 어떤 그런 인터넷 비교 사이트 뭐 이런 게 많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인원들을 리더십이 있는 또 사람들을 다루고 사람들의 어떤 뭐 능력을 뽑아내고 뭐 이렇게 하는 측면이 좀 많이 이제 사, 산업적으로 봤을 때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취업 시장에 나왔을 때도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장교 출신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장교를 복무하고 나서 어떤 취업 시장에 나왔을 때 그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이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을 어 쓸 수 없는 경력으로서 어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시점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어 장교 출신들이 취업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기업이나 뭐 아니면은 뭐 공무원 이런 거 할 때 어 확실한 베네핏을 줘야 되고, 그리고 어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도 장교 출신을 우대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인원들을 뽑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서 국가적으로 뭐 세금 감면 혜택이랄지 뭐 어떤 플러스 요인을 주는 그런 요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다 사라지다 보니까 좀 많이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때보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만약에 어 대학교 일 학년으로 간다면 이천이십오 년 이백만 원 주는 기준으로 간다면 장교로 갈 필요성이 없습니다. 알오티씨로. 하나의 어떤 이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아도 병사로 갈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국방부나 어떤 실무자들이 고민할 때 뭐, 뭐 당직 근무 여건, 뭐 간부 숙소 뭐 이야기를 하는데 뭐 여러 가지 뭐 그걸 이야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세 가지만 하면은 지원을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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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장교로. 월급. 월급도 만약에 병사들 이백만 원 주면은 간부는 제가 볼 때는 한 두 배는 줘야 됩니다. 근데 두 배를 줄 수 있습니까? 못 주겠죠. 그래서 병사의 월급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백만 원 좀 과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복무기간도 비슷하게 지금 인원도 부족하고 하니 병사들의 의무 복무 기간을 늘려야 될 것 같고 이 년 정도로.
그리고 이제 어, 그 향후 전역했을 때, 어, 밖에 나왔을 때 사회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어, 군대에서의 장교를 보냈던 어떤 그런 커리어가 어, 취업이나 어떤 그런 시장에서 도움될 수 있게끔 어, 그런 제도를 마련하는 게 예, 당장 ROTC, 즉 전 군에 필요한 인원들을 어, 초급 간부를 어, 우수한 자원으로 모으려면 예, 그런 지원들이 세 개, 세 개까지만 어, 하면은, 저는 그렇게 하면은 뭐 지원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 구독! 저쪽 보고 저쪽! 구독, 구독!
구독!
어? 구독 좀 해주세요.